15번 보겠습니다. 15번은 접근할 수 있는 게 두 가지 방법인데 뭐가 더 쉬운지 한번 봐봐. 주어진 조건이 3차 방정식 fx는 0의 세 근이 알파, 베타, 감마인데 알파 더하기 베타 더하기 감마가 3이 돼요.
네.
오케이? 그럼 구하고자 하는 것은 f의 3x-2는 0이라고 하는 방정식의 세 근의 합을 구하라고 했네요.
네.
그럼 이것은 우리가 어떻게 할 거냐면 첫 번째 방법은 이렇게 해보는 거죠. 문제에서 이게 3차 방정식이라고 알려줬어요. 그럼 fx가 3차식이라는 걸 알죠?
네.
맞습니까? 그러면은 fx가 어떻게 생겼는지를 아는 거야. 최고차항 계수는 모르니까 a라 치면은 세 근을 줬으니까 인수를 알잖아. 동의합니까?
네.
x-알파 맞죠? X-베타, x- 감마 이렇게 쓸 수가 있어요. 오케이? 그러면은 f에 3x-2 두려울 거 없죠. 뭐 대신에 뭐 넣었을 뿐이니까.
X 대신 3x.
X 대신에 3x-2를 넣었을 뿐이니까. 그럼 a에다가 어떻게 돼요? 3x-2- 알파 맞죠? 3x-2- 베타, 3x-2- 감마 이렇게 되겠죠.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것은 이게 는 0 되도록 하는 근입니다. 맞죠?
네.
그럼 바로 보이네요. x는 얼마? 이게 0 되도록 하려면 x가 얼마 돼요? 모르겠으면 천천히 갑시다.
네.
3x-2 알파가 뭐 되도록?
0.
0 되도록 하는 x를 찾자. 그러니까 3x는 알파 플러스 2가 되고, 맞죠?
네.
그럼 x는 얼마 분의? 3분의 알파 플러스 2가 되죠. 맞습니까?
네.
그래서 3분의 알파 플러스 2, 다음에 3분의 베타 플러스 2, 맞죠?
네.
3분의 감마 플러스 2 이렇게 됩니다.
네.
됐죠? 그럼 여기서 알고 싶은 것은 이 방정식의 세 근의 합이니까, 아하, 그러니까 얘들 다 뭐해라?
네.
더해라 이 말이죠. 맞죠? 그러면은 3분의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감마 더하기 6이 되는데 이거 어디서 많이 봤죠?
네.
얼마였어요?
3.
3이었네.
네.
그러면은 3분의 3 더하기 6 해가지고 9, 즉 답은 3 되겠습니다. 이해됐습니까?
네.
오케이. 이런 식으로 일종의 뭐 인수정리를 이용한 방법이 있고, 또 다른 방법은 어떤 방법이 있냐면 근의 정의를 이용하는 방법이에요. 근의 정의를 이용한다는 것은 무슨 말이냐?
봐봐. Fx는 0의 세 근이 알파, 베타, 감마라는 거는 우리는 어떻게 쓸 수 있냐면 그냥 F알파가 0이고 F베타가 0이고 F감마가 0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죠.
네.
맞습니까? 그리고 F 3x-2는 0의 세 근을 구하라 했잖아.
네.
그러면 무슨 말이냐면은 근이라고 하는 게 뭐예요? 등식이 참이 되도록 하는 x값이잖아.
네.
맞죠? 그러면 어떻게 생각하면 되냐면 x에 뭐 넣어야 이 등식이 참이 되나요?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근데 우리는 이미 이걸 알잖아.
네.
그러니까 이게 뭐가 돼야 이 등식이 참이 된다?
알.
알파가 되고 베타가 되고 감마가 돼야 이 등식이 참이 되는 거예요.
네.
알겠습니까? 오케이? 그럼 x에 뭘 넣어야 되느냐를 고민을 해봤더니 그러면 그거를 뭐 예를 들어서 PQR이라 합시다. 그럼 PQR은 다시 PQR은 이 방정식의 세 근인 거야.
네.
동의합니까? 그럼 어떻게 돼요? F에 3p-2가 뭐 되는 거고 0 되는 거고 F에 3q-2가 뭐 되는 거고 0 되는 거고 F에 3r-2가 0 되는 거죠.
네.
근데 이게 0 되기 위해서는 얘가 뭐 되고 알파 되고 베타 되고 감마가 돼야 되는 거예요.
네.
알겠습니까? 그럼 3p-2가 알파니까 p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3분의 맞죠? 3분의 알파 플러스 2. 그 다음에 q는 3분의 베타 플러스 2. 그 다음에 r은 3분의 감마 플러스 2. 그들을 똑같이 더해주면 되겠죠.
네.
알겠어요? 아무래도 첫 번째가 쉽죠?
네.
맞죠? 아무래도 좀 첫 번째가 쉬운데 그거는 거기서 3차 다항식이라는 조건이 있었기 때문에 좀 수월한 거고 논리적으로 따지면은 이렇게 하는 게 조금 더 이 문제 한에서는 무조건 첫 번째가 낫습니다. 알겠죠? 근데 이거는 근의 정의를 활용했다는 점에서 알아두면 좋겠어요.